여러분들이 성급하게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모습에서 상대가 진심을 느낄까요? 여러분들의 큰 마음과 달리 그 진심의 가치가 떨어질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지훈카입니다. 이별 후 여러분들의 마음이 무겁다면 잊고 싶은 마음보다는 잡고 싶은 마음이 더 클 겁니다. 여러분들이 헤어지게 된 그 상황을 섬세하게 들어보고 피드백을 드리는 게 가장 낫지만, 이별 후 상대를 잡기 위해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자면, 이별 후 서로가 떨어져 있는 그 시간을 좀 무덤덤하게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헤어지고 나서 힘들고 상대가 생각이 나고 그 무거운 마음들이 쉽게 잊혀지나요? 사람 마음은 생각보다 쉽게 잊혀지지 않습니다. 과거에 지난 연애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 물론 지금 헤어진 사람보다는 덜하겠지만 기억에 남는 사람이라면 분명 마음이 아플 겁니다. 그래서 생각을 안 하려고 노력하는 것 뿐이지 다시 기억을 흔들면 그때 그 감정들이 살아날 겁니다. 사람 마음이 이런데 일주일, 한 달이 지난다고 해서 쉽게 잊혀지겠냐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헤어지고 나서 내 마음이 불안하니까 빨리 잡아야 된다고 정말 단순하게 행동을 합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신중하게 잡은 게 아니라 불안한 감정에서 비롯된 반응으로 잡은 겁니다. 그러니 이별 후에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재회는 우리가 처음 연애를 시작할 때 고백하는 것과 달리 이젠 서로에 대해서 많은 것들도 알고 만나면서 힘들었던 그런 문제들을 모두 감당하고 수렴할 수 있을 때 다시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 고백을 했던 것처럼 재촉해서도 안 되고 빨리 결정을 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 생각이 필요하고 시간이 걸리는 게 자연스럽고 당연한 거라 생각하시면 기다리기 편할 겁니다. 그러니 결국 재회를 빨리 하려고 하는 그 마음 하나가 정말 많은 것들을 망칩니다. 그게 상대에게는 강요로 느껴질 테고 부담스러울 겁니다. 상대가 밀어내고 고민이 된다면 아까 위에서 말한 대로 그 힘든 것들을 받아들일 준비가 아직 안 된 건데 여러분들의 큰 마음으로만 덮으려고 한다고 해서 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성급하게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모습에서 상대가 진심을 느낄까요? 빨리 잡으려는 말과 행동들은 여러분들의 감정이 우선이 되는 것들인데 거기서 배려 없는 모습들을 느낄 수가 있고, 그렇게 급하게 잡다 보면 결국 놓치는 것들이 생기게 되고 여러분들의 큰 마음과 달리 그 진심의 가치가 떨어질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조심스럽게 신중하게 상대를 잡았다면 이제 그 답을 기다리는 혼자만의 시간이 힘들 테니 그 시간을 제어하기 위해서 뭘 할지 고민해보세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결과적으로 상대가 잡히지 않았다 해서 끝이 아닙니다. 사람마다 마음이 열리는 그 시간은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과 진심을 바로 알기보다 뒤늦게 알고 돌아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상대를 위해서 노력해 놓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재회는 내가 원하는 시기에 딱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 너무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